안녕하세요. 에이엔세무회계 안세무사입니다. 이번 상담 사례는 이제 이번 영상 두 번째고요. 이번 상담 사례는 이제 특수관계인 사이에서 주택을 매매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해드렸던 사례입니다. 사실 제가 상담을 해드리면 이렇게 특수관계인 사이, 이제 대부분이 가족이죠. 가족들 사이에서 주택을 매매로 소유권을 이전을 하게 되면 이제 양도라는 말은 이제 매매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매매로 넘기게 되면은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가족들 사이에 주택 매매하면은 세금 잔치하고 끝납니다. 남한테 파십시오 라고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어쩔 수 없는 케이스였어요. 이 주택을 어머니한테 어, 소유권을 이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런 상황에서 제가 주택을 이제 저가로 양도를 하면은 좀 효율적으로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컨설팅을 해드리고 업무까지 다 봐드렸던 사례입니다. 이번 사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주택 소유 현황은 이렇습니다. A주택이 있습니다. 이 주택 거의 십오 년 이상 실거주까지 한 주택입니다. 여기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고요. 이분이 자녀 교육 문제 때문에 B주택을 취득을 해서 어머니를 제외한 본인 전체 세대가 어, 이사를 갔습니다. 새로운 주택을 취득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B주택 취득 시점에서 이분은 일시적 이주택 상황이 됩니다. 다행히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되기 전에 B주택을 취득을 했기 때문에 일시적 이주택 기간은 삼 년이었고 이제 점점 이 삼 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A주택을 일시적 이주택 기간 내에 처분을 하면 어, 실제로 이 주택의 시세가 약 팔억 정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십이억까지는 비과세를 받을 수 있죠. 즉 양도세를 내지 않고 A주택을 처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문제가 있죠. 이분 같은 경우는 남한테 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분은 남한테 팔 수 없는 이유가 있죠. 바로 여기 어머니가 이제 실거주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제 어머니께서는 A주택 근처에 이제 병원도 있고 이제 뭐 노인정도 있고 나이도 이제 팔십 세가 넘으셨기 때문에 어머니께서는 이제 생활 환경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주택을 옮기기도 쉽지 않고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자기가 소유하고 있던 A주택에 어머니가 계속 이제 사시기를 바랬고, 제가 그때 제안을 드린 게, 그렇다면 A주택을 어머니에게 매매하는 걸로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어머니께서 나이가 많으시기 때문에 이거를 증여를 하게 되면 증여할 때 세금을 한번 내고요. 그리고 나중에 상속이 개시가 되면 이 주택에 대해서 상속세를 또 내야 돼요. 즉 하나의 주택에 대해서 위로 올라갈 때 한 번, 내려올 때 한 번, 총 두 번의 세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일정 금액만큼 이제 저가로 양도를 하되 반드시 좀 대가를 받는 게 어 본인 상황에서 좀 유리할 수 있다라고 상담을 해드렸고, 제가 제안해드린 매매 대금은 이제 오억이었습니다.
오억으로 했을 때 이제 A주택에 대해서 이제 적용되는 세법의 규정은 두 가지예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는 규정이 있고, 저가양도 이익증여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부당행위 계산 부인은 이제 양도소득세를 계산을 할 때 특수관계인 사이의 매매로 인해서 시세보다 구십오 퍼센트 이하로 이제 싸게 팔 때는 이제 시세대로 양도한 걸로 봐서 양도세를 계산한다는 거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 A주택에서 실제로 십오 년 이상 보유를 했고 거주도 했으며 아직 일시적 이주택 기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즉, 이 A주택은 비과세인 거죠. 오억에 매매를 했지만 실제로 팔억으로 판 걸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제 양도세가 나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만 이제 증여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는데, 이 저가양도 이익증여 문제는 이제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보다 더 싸게 팔아서 이제 그 특수관계인에게 이익을 부여했을 때는 삼십 퍼센트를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 이제 실제로 증여한 걸로 봐서 증여세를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시세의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억 사천이죠. 근데 실제로 얼마를 싸게 팔았냐? 삼억을 싸게 팔았습니다. 즉 육천만 원의 이익을 이제 증여한 걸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이제 직계존비속 사이에 증여는 이제 오천만 원의 공제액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세금을 계산할 때는 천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계산하게 되고, 이분 같은 케이스는 사실 천만 원이 그렇게 큰 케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세무서에서 이 이익증여 문제 때문에 연락이 오면은 증여세를 그냥 조금 내고 이제 끝내시면 된다라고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상담부터 이제 업무 진행 그리고 소유권 이전까지 해서 제가 업무를 다 해드렸고, 실제로 저는 같이 일하는 감정평가사님과 이제 법무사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어, 평가의 문제나 아니면 소유권 이전, 계약의 문제는 이제 또 다른 전문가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이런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상담 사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상담 사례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